안녕하십니까 유엔미래포럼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 TV 자 오늘도 샌포드 위험 극복 연구소 위험에 대한 연구소 2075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2075년에 어, 거대한 위기가 온다. 지구가 붕괴할 첫 번째 위기가 온다. 어떻게 할 것인가. 어, 이번은 신세 i 바이올로지 합성생물학 합성, 생물학, 합성 어 바이올로지, 바이오, 생명공학, 생물학 이런 겁니다. 그래서 어 이제 2075년이 되면 합성 생물학이 세상을 어떻게 바꿀 것인가, 이 거대한 위기를 우리는 어떻게 막아낼 것인가에 대한 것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들어보죠. 합성 생물학이라는 것은 그죠. 지금까지 없는 생명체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거냐 하면 가령, 어, 머리는, 어, 사자의 머리를 하고, 몸은, 뭐, 돼지의 뭐, 머리를 하고, 다리는 사람의 다리를 하고, 등등 이렇게, 어, 지금까지 존재하지 않았던 박테리아를 만들어내거나, 뭐, 지금까지 존재하지 않았던 박테리아가, 인간의 뇌를 깔가 먹도록 만들어서 인간을 그죠 죽일 수 있는 뭐 온갖 새로운 것들 신세리니까 합성으로 생명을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합성 생명공학입니다 신세릭 바이올로지 얼마나 무서운지 한번 볼게요 자예 들어보죠. The synthetic biology breakthrough that fostered the crisis was discovered all the way back in the 2020s. It wasn't the technology as much as the 2047 lab leak and the rapid integration with nature in a vulnerable part of the world that caused Earth's ecology to take a nosedive. The synthetic compounds reacted adversely with photosynthesis and affected drinking water. However, it was the second lab leak from the Floridian Mars lab in 2067 that accelerated things. The impact of both leaks were initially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연구소에서만 연구하던 이 합성 생명체 합성 생명이 h 죠 impact of b o 서 h l e 서 k s was initially 서 o The impact of b 이 t 이 leaks w a 그죠. 합성 생명이 아, 잘못해서 실수로 리크가 되어 가지고 전 세계에 퍼지는 게두 차례가 있습니다. 그죠? 여기 앞에 보면은 그 랩에서 리크된 거예요. 흘러나와 가지고 세컨드 두 번째 거는 플로리디안 마스 랩입니다. 이것은 어디냐 하면 어, 말습니까? 화성이죠. 화성의 연구소에서 2067년에 또 한번 리크가 됩니다. 세상에 퍼져요. 그래서 세상의 모든 물정을 이거 이전에 이 앞에서도 또 한번 그죠? 음, 퍼졌다라고 나오죠. 여기 보면은 h e a h the 2047, lab leak. 예, yeah, 2047년에 랩에서 한번 리크를 해 가지고 전 세계의 생명체의 그리고 자연에 그저 퍼졌습니다. 이래서인 e 그레이션이 있어요. 융합을 해가지고 모든 생명체가 강해지는 거죠. 음. 네, 물에 마시는 물에 나타났어요. 2067년에 리크가 되어서. And isolate the problem originally. 음. This 여러 나라 정부에서 이 리크, 이렇게 퍼뜨려진 거에 대해서 대항하고 대전하고 뭐, 어, 퍼뜨리지 않게 다양한 노력을 했습니다만 뭐 거의 어, 쓸모가 없었다. 그래서 합성 생명체가... 브레이크스루를 맞으면서 엄청나게 and the 발전합니다. c o v 백신그죠 코로나 백신을 만들었던 그 알 그래서 mRNA 백신 이런 것들도 이 새로 만들어진 합성 생명체예요 platform, vaccines, 인간에게 어, 막 백신 백신은 대부분 이렇게 합성 지금까지 존재하지 않았던 합성된 생명체가 바이러스로 그 만들어진 겁니다. 예, 예, 이제 2055년이 되면 은 기후변화는 우리가 인간이 뭐 해결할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하게 되면서 2059년에는 이렇게 어, 신세릭 바이올로지, 신바이오라고 합니다. 신세릭 바이올로지가 아, 이제 세상에서 완전히 어, 탄생하여서 어. 활력을 가지게 되는 거죠. 이제 활동 s used to s 이, 이 합성 바이오, 신바이오, 합성 생명공학은 2060 년대가 되면은 대부분의 그저 세라피 대부분의 질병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에 박신을 만들 수 있고 암에 대한 박신을 만들어서 2060년 이후에는 밤이 없어집니다 이신 바이오 신 미니 이신 바이오 센 지가 또기후변화에 대안들을 만들어 내고 있어요 그래서 신 바이오 가 이제 에, 증가합니다. 에신바이오가 예, 지금은 코로나 그죠 백신을 만들어요, mRNA 백신도 만들고, 암 백신도 만들고 여기저기 좋은 점만 있는 것 같아 보이는데 실제로 리스크가 있습니다. 사고로 잘못 빠져나온 뭐 이런 것들이 미스테이크로 나온 것들이 그죠 엄청나게 큰 재앙을 가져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에신바이오 생그 합성 생명 어체 이런 것들이 일반적인 플랫폼에서 사람들이 구입을 할수 있게 되면 점점 더 많이 연구하게 되고 그러다가 사고가 나는 거죠. In so, 그래서 특히 씬바이오를 어, 어, 산업체에서 어, 사용을 하다가 사고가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지게 됩니다. 바이오 모터리얼, 바이오 재료를 만들 때 그죠. 어 아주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 이게 잘못되면은 그저 인류의 재앙이 다가올 수 있어요. Asia, 그리고 특히 아시아 지역에 아주 위험 요소가 되는데 이것은 정부가 레귤러토리 정부가 규제하지 않는 눈에 보이지 않는 개인적인 이런 연구소에서 연구 수가 많은 것이 아시아예요 그래서 아시아 쪽이 위험하다. <목소리도> 스위스 대학에 예, 랩에서 어, 엄청나게 어, 재앙이 <목소리도> <그래서> <목소리도> 나옵니다. <목소리도> 스위스 알프스 에서 이미 그 어, 이상하게 만들어진 생명 그저 합성 생명이 에 릴리스가 됐어요 나왔어요 밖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어 이미 어 스타링 취 나무를 이렇게 죽여 버립니다 이그 합성 생명 어 물질이 나무나 플랜트 그저 이거 뭐 만약에 어 우리가 벼 어, 공장이 벼를, 그죠. 벼보리, 무일 이런 것들을 다 그냥 죽여버려요. 생명과 아이들, 응. 그죠. 생명을 앗아갈 들생 아이들까지도 생명체를, 그죠. 생명을 앗아갈 수 있게 합니다. A 2043년에 이제 사람이 달에 맨 미션 사람이 탄 미션이 그저 마을 에 가고 화성에 갑니다 화성에 가서 화성의 사람들이 이렇게 돌아다니게 되는 것이 43년 이에요 2043년 With 그래서 화성에 있는 물질이 그저 땅에 지구에 와서 이렇게 생명체가 자라도록 하는 현상이 the two of the t 에 o of the two of the e t h f r o

더스트는 이제 더스트는 먼지 인데 로스트 는어지지 면서 박테리아 이면서 뭐다 d 한것들 dust d 이 s t d u 어, 바다에 퍼지면서, 뭐, 어, 엄청난 해양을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 식량을 키우는, 어, 식량, 이런 그 체인에다가 또 뿌려지고 모든 곳에 이게 Not how insidiously slow and undetectable the changes would be and how they would magnify over time the additional challenge was that the leaked bacteria was a gain-of-function symbio-enhanced version of the bacteria developed to test future risks and evolved in nature by 2075 earth's ecosystem across most relevant classifications of natural biodiversity had been contaminated by 그래서 2075년이 되면은 화성에서 가지고 온, 어, 미생물, 뭐, 더스트, 이렇게, 러스트, 이런, 어, 펑거스 같은 것에 의해서 지구의 모든 생명체가 컨테미네이트 됐어요. 다 전부 오염이 다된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어, 연구소에서, 어, 창조가 되었든 아니면은 화성에서 가지고 온 합성 생명체 이런 것들이 다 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쯤 되면은 75년이 되면은 뭐가 내출을 하고 지구 자체에서 나온 거고 뭐가 지금 합성 생물 바이오 생명 공학인지 화성에서 가지고 온 것인지 다 섞여서 이제 구분이 안 됩니다. As time progressed, subtle signs started to appear, bleaching of trees, wildlife with deformations, and a significant proportion of children with unexplained syndromes all across Central Europe, from allergies to seizures and rare and treatable cancers. 어 숨을 못쉬게 하거나 알레르기가 하거나 아니면은 어, 발작을 일으키거나 암에 걸리거나 뭐 다양하게 일기의 종말을 가지고는 여러 가지 형태로 퍼져 나갑니다. 그래서 바이오 리스크가 와서 전 세계에. 어, 의료 보건 시스템에 재앙이 닥치는 거죠. 이제 화성에서 가져온 물질, 아니면 합성 생물, 어, 생명체를 우리가 만들어가지고 우리 자체가 그죠. 우리 인간 자체가. 이런, 어, we're all the driving 됩니다. forces that caused the scenario, synthetic biology unleashed in the wild wasn't so much symbiotial advances or spaceflight itself, as it was the panic and the attempted efforts to stem the tide, the failed intergovernmental containment efforts, especially the crackdown on regular and productive synthetic biology research that might have been able to innovate the world out of the problems that were starting to surface. 그래서 이제 합성 생명공학 연구소 이런 데에서 여기에 대한 대안을 연구를 하고 오로지 유일한 대안으로 이런 연구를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2075년 정도입니다. 바이오, 합성바이오가 엄청나게 위험이 될수 있다. 이 위기를 어떻게 해결하고 대안을 내는지, 스탠포드 대학교의 위기관리연구소에서 이런 어, 미래 예측 어, 비디오를 만들어 낸 겁니다. 여러분, 이 비디오를 보시고, 자, 2075년에 우리에게 다가오는 위기는 어떤 것들이 있나? AI가 위기가 될 수가 있고, 합성생물학이 위기가 될 수가 있고, 기후변화가 어, 위기가 될수 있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하였습니다. 박영숙의 미래 TV 구독 버튼 부탁해요. 감사합니다.